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손님이 오가는 곳. 직영점 및 대리점 총합 하루 평균 손님 칠천 명. 나는 브랜드 휠라다. 감사합니다. 휠라 제물포고등학교점 최동빈입니다.
이번 신상 이만 개 시장가로 매로에 지금 당장!
첫 거래 골인.
야 이 새끼야, 내가 팔린 전지 살있어! 내 돈 어떡할 거냐고!
일 년도 못 채우고 파산하고 싶어서 그래?
지금 네가 받고 있는 손님에서 천 배 정도 늘릴 수 있는 기회를 준다 그러면은 뭐든지 할 수 있겠냐?
최동빈 씨?
누구시죠?
저를 만나러 오신 거 아닙니까?
음악파라 불리는 사람이 하나 있거든? 이 바닥에서는 정말로 신화적인 존재라는 거. 다시는 이런 기회가 안 온다.
총 손님 명수는 칠천 명. 재고 쪽으로는 오천 명 정도 찾아가겠네.
또 어디서 이렇게 던져대는 거야? 저희랑 같이 좀 가시죠.
난 계획한 일에 변수가 생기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정신 차려, 이용당하고 있는 거라고.
동빈 씨가 생각이 많아지셨네.
세상 손님들이 전부 다 네 것처럼 보이나 보네.
나는 휠라가 되고 싶었다.
액션.
일 년도 못 채우고 파산하고 싶어서 그래?
어, 다시.
야, 이렇게 어렵냐?
Um, you know lying, um, we be trying, um, to take it back to where you going, um, and we be flowing, um, and you be knowing, um.
액션.
난 계획한 일에 변수가 생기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난 계획한
아야, 웃지 말고 화내야 된다니까?
동민이가 반성하고 있는 거 처음 봤는데.
<laughs>
그렇게 어렵냐?